부산에서도 코로나십구 지역 학생 감염이 확산되자 부산시교육청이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하고 전체 등교 수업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김석준 부산시교육감은 이십육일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시행에 따라 오는 삼십일부터 유치원과 초중등학교는 모두 교실 내 수업 밀집도 삼분의 일 유지를 원칙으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최근에 코로나십구 상황이 악화되면서 제삼 차 대유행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코로나십구의 가파른 상승세를 감안할 때 우리 학생과 교직원들을 지키기 위한 선제적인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청은 다음 주 월요일인 십일월 삼십일부터 모든 유·초·중·고 특수학교에 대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에 해당하는 학사 운영 기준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이 같은 선제적 조치를 취하는 것은 최근 학교 내에 자가격리자 수가 예전의 밀집도 삼분의 일을 적용했던 때, 즉 팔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십팔일까지 보다 더 늘어나는 등 상황이 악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 부산 지역에서도 가족 감염과 소규모 감염이 잇따르는 가운데 교육공동체의 대확산도 우려가 크게 높습니다. 특히 교육부에서도 감염 확산 우려가 높은 지역의 경우에는 현 거리두기 단계별 학사 운영 기준보다 더 강화된 조치를 할 것을 각 시도교육청에 권고했으며, 부산시 방역당국과 협의를 거쳐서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어, 현재 우리 부산 지역 과대학교와 과밀학급을 제외한 모든 유초중고 특수학교는 지난 십일월 이일부터 전면 등교 수업을 하고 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에 해당하는 학사 운영 기준을 시행함에 따라서 오는 삼십일부터 유초중학교의 경우에 학년과 관계없이 모두 밀집도 삼분의 일 유지를 원칙으로 하고 고등학교는 밀집도 삼분의 일을 유지해야 됩니다.
단 유치원 육십 명 이하 그리고 초·중·고 삼백 명 내외의 소규모 학교는 전체 등교를 할 수는 있습니다. 또 특수학교와 학급의 경우는 전체 등교를 원칙으로 하되 지역 상황을 고려한 교육공동체의 결정에 따라서 밀집도를 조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기초학력이나 중도입국 학생에 대한 별도의 보충지도를 하거나 돌봄과 방과 후의 경우에 밀집도 기준을 적용하지는 않지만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도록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육청은 코로나십구 예방 및 확산 방지를 위해서 수업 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안전거리 확보, 급식 방역 철저, 하교 후 학생 생활지도 강화 등 더욱 세밀한 방역 계획을 수립해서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이번의 결정은 코로나십구로부터 학생 및 교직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수험생과 학부모님들이 걱정하고 있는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무사히 치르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조치입니다. 우리 교육청은 모든 수험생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안심하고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시험장 방역관리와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수험생을 비롯한 모든 학생과 교직원의 안전을 위해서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조치로 교육가족과 시민 여러분들께서 불편한 점과 어려움이 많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비상상황임을 감안하셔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부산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 특수학교는 지난 이일부터 전면 등교 수업을 재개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부산 지역 가족 감염에 따른 학생 확진자가 팔, 구월과 비슷한 아홉 명으로 급증하면서 학교 내 감염 확산에 대한 우려가 높았습니다. 이에 부산교육청은 긴급조치로 학생 안전과 방역을 위해 전체 등교 수업 중단을 결정한 겁니다. 고등학교는 수업 밀집도 삼분의 이를 유지하기로 했지만 십이월 삼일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앞두고 이십육일부터 일주일간 지역 모든 고등학교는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습니다.
예외적으로 유치원 예순 명 이하, 초·중·고 삼백 명 안팎의 소규모 학교는 전체 등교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수학교의 경우도 전체 등교를 원칙으로 하고 기초학력과 중도 입국 학생에 대한 별도 보충 지도와 돌봄, 방과 후 수업의 경우 밀집도 기준을 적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김석준 교육감은 이번 결정은 코로나십구로부터 학생과 교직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며 모든 수험생이 안전한 환경에서 안심하고 시험을 칠 수 있도록 시험장 방역관리와 운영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